자, 그리고 이 조경식 KH 부회장 호소인 이분에 대한 그 공소 사실, 이분이 뭐 여성을 갈취하고 폭행하고 이런 그리고 보니까 이분이 그 구치소 교도소에 있었던 시기하고 이분이 그 또 본인이 뭐 만났다고 주장하는 그 시기하고도 또 다르다면서요?
갈취, 금품 갈취. 아, 그러니까 최초에 주장했던 게 <laughs> 연어 술파티 주장 이제 그 김광민 학폭 변호사가 이제 주장했던 게 5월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최초에 이 부회장이 5월에 무언가를 자기가 들고 수원에 갔다. 마치 자기가 연어 배달을 한 것인 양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5월에 내가 갔다 했는데 이 사람은 5월에 감옥을 하도 많이 가니까 헷갈릴 수 있어요.
네.
우리가 감옥을 하도 많이 가면 그럴 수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그때 자기가 어디 있었는지 몰랐던 거예요. 수원에 있지 않았고요. 청송교도소에 있었습니다. <laughs> 청송교도소에 있는데 어떻게 수원으로 들고 가? 탈옥한 거야? 뭐 그러니까요.
아, 면회 나왔나 보지. <laughs>
그러니까 말이 아차차 싶었는지 그 뒤에는 11월, 12월로 11월, 12월에는 수원구치소에 있었거든.
응. 응.
그러니까 하도 많이 다니니까 학교를 하도 많이 다니니까 자기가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타임라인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다가 김성태 회장이 1월인가 그 다음에 1월인가 보석으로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오케이 11월, 12월쯤이라고 하면 맞겠지 하고 다시 11월 12일 날 초밥을 뭐 50인분, 60인분 푸드파이터를 뭐 장이 열렸는지 자기가 들고 들어갔다고 말을 바꾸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리바이 같은 걸 좀 이렇게 체크를 해서 연기 대본을 쓰려면 좀 촘촘하게 써야 되지 않냐라고 저랑 친한 드라마 작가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드라마 작가님 누구인데요?
아, 있어요.
있어요?
네, 친하신 분 있어요.
맨날 그렇게 빠져나가더라.
아유, 저 진짜 친하신 분 있어요.
어?
작가님 안녕하세요.
<laughs> 맨날 그렇게 빠져나가.
아니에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예, 자, 그렇죠. 9월 5일 날 그래 법사위에서 검찰개혁 입법청문회에 나와서 이 <laughs>
나 왜 그 제목만 들으면 웃기죠?
KH그룹 부회장 호소인하고 김광민 변호사가 나와가지고 한바탕 벌였는데 이게 코미디가 됐어요.
네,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제목 웃긴 청문회 하고 나서 갑자기 민주당 의원들이 소통관 가서 이거 조작이다라고 주장하면서 이것도 특검해야 된다는 뉘앙스를 풍겼어요.
왜냐면 그게 특검하자 그랬잖아요. 특검.
특검이 환장을 했는지 특검 성애자들이 아무튼 특검을 너무 좋아해. 그러니까 이게 착착착 만약에 시나리오라면 배후를 써서 회유가 있었다, 압박이 있었다, 검찰이 사기를 쳤다라고 주장을 하고 그 주장을 근거로 특검을 하고 검사를 조지고 이 사건을 공소 무효화시키면 이재명 대통령이 빠져나가는. 왜 제가 렁이라고 왜 하냐면 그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는데 정청래가 당선되자마자 당대표 되자마자 페이스북에 이재명 대통령님과 통화했다라고 쓰고 그걸 안 고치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인정 안 한다는 거지.
그래요? 대통령이 3명이라는 얘기들이 많잖아요.
대통령 지금 혹시 보세요. 예전 글 찾아보면 지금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 누렁이 할 때 렁자거든요. 대통령이라는 거죠.
어저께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얘기했어요. 지금 대통령은 3명이고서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이 아니고 삼통령 분립
아, 그럴듯하네. 네, 삼통분립이네.
세상이다. 삼통분립 세대다. 그래서 용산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 여의도 대통령은 정청래 대통령, 충무로 대통령, 충정로 대통령은 김어준 대통령.
누구 누구래요? 네. 네. 아, 김어준이 짱이죠.
그래서 개딸 대통령이라는 의미죠.
좋네요. 삼통골. 아, 좋네.
삼통 시대, <laughs> 삼통 시대. 여기는 장총?
<laughs> 이재명 빡치겠는데?
<laughs> 이재명 빡치겠는데.
<laughs>
이재명 대통령도 화가 나죠, 백총.
아, 그럼요.
이게 큰일 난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자, 저는 그래서 또 얘기할게요.
네.
지난 9월 5일 날 법사위에서 <laughs> 검찰개혁 입법청문회에 나온 KH 부회장 호소인 조경식 씨 이 얘기가 난 너무 웃겼어요.
이게 너무 웃기거든. 네. 여러분들 이거 진짜 많이 알려주셔야 되는 게 얘들이 이걸로 특검에서 정말 수원지검 검사들 잠깐만 진지하게 얘기하면 수원 검사들 조지고 공소 취소하게 되면 이재명은 진짜 완벽한 면죄부를 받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화영도 풀려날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게 아무리 내란 프레임이 지금 민주당에다가 내란 민주당과 좌파들이 내란 프레임을 너무 씌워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국민의힘 의원들을 지금 또 뭐 특검에서 워낙 지금 이것저것 막 엮어놔서 뭐 권성동 의원이라든가 이철규 의원이라든가 추경호 원내대표라든가 전 원내대표라든가 워낙 지금 특검에서 진짜 너무 칼춤을 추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뭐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칼춤을 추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 그냥 막 쑤셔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론이 안 좋은 건 사실이죠. 하지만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아닌 건 아닌 거지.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신빙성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사람까지 끌어들여가지고 결과적으로는 목적이 뭡니까? 지금 가장 민감하게 남아있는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 이게 대북송금 재판, 이거 지금 기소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추정으로 좀 재판 추정으로 지금 재판이 안 지금 진행 안 되고 있는 이걸 그냥 아예 그냥 공소 취소, 아예 없애버리려고 하는 빌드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을 잘 이 사람들이 왜 이러는지를 잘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사실 이재명만 빼고 하고 있거든요. 재판은. 네. 그리고 이 증인이라고 나온 사람의 민낯 실체는 제가 계속 우리 차장님도 계속 취재하시고 계시고 계속 알릴 테니까요. 이걸로 뭐 이 사람의 증언 가지고 재판을 좌지우지하지 못하게 여러분들이 많이 알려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또 재밌었던 게 우리 백총이 이 대북송금 재판, 이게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이렇게 기소가 되고 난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은 일단 중지가 돼, 이재명 대통령만 빠지고 다른 사람들의 재판, 이화영은 재판이 끝났지만 다른 사람들의 재판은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이재명만 빠졌죠. 아니 이 사건은 이화영과 김성태, 이재명이 공동 피고인이고 그 법원 가시면 거기 앞에 법정 앞에 오늘의 재판 다 쭉 붙어요. 그럼 피고인 이름들이 쫙 있거든요. 제일 위에 있습니다. 역시 대통령 이재명 이땡명, 이땡영, 김땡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아직도 이재명 재판이고요. 이재명만 살짝 빠져 있을 뿐이고 김성태, 이화영은 계속 피고인입니다. 공동 피고인.
그날 가가지고 참관했을 때 굉장히 재미있는 일이 있었고 특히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굉장히 울분에 차가지고 얘기를 한 부분이 있었고 또 그쪽에 있는 이화영 씨의 변호인이 김광민 변호사가 너무나 어이없는 얘기이면서도 또 우리가 잘 들어보면 잘 곱씹어 보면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법무부가 뭔가 지금 말도 안 되는 뭔가를 수작을 좀 벌이고 있고 그것을 또 천기누설을 한 거를 캐치해냈다고 꼭 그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변호인. 네, 학폭 출신. 아이. 네. 굉장히 굉장히 짧은 재판이었거든요.
네.
굉장히 이게 짧고 굵은 이제 이재명 같은 재판이었어요. 굉장히 짧지만
자, 잠깐 이 중요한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시는 찰나에 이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고 <laughs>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안 누르면 안 할 거야. 지금 좋아요 팍팍팍 누르면 할게요. 아, 눌렀어요.
네, 네.
오케이.
<laughs>
구독도 해주셔야 돼요.
네.
했는데 그 이화영이 안 왔어요.
구독도.
아프대. 아프겠지. 하늘이 있다면 아프겠지. 아프대 아프다 안 왔어요. 근데 이게 이제 이재명 스타일. 이재명도 한 번 안 오고 그 다음엔 오고 그래서 이러면 일주일 2주가 재판이 길어지니까 어쨌든 이화영은 안 왔는데 이화영의 변호인은 왔습니다. 그래서 이화영 변호인이 뭐라고 주장하냐면 이 재판을 조금 연기해달라. 왜냐하면 이 사건 관련해서 법무부에서 지금 무언가를 조사를 하고 있고 곧 발표가 날 거다.
법무부. 지가 어떻게 알아?
지가 어떻게 하냐면 제가 누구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어제도 통화했다.
누구랑?
모르죠. 법무부 누구랑 했어요? 그 매점 아줌마는 아닐 거 아니에요. 아무튼 이 통화를 자기가 김광민, 전 김광민을 믿어요.
참나.
김광민의 말이 사실이라면 대한민국 법무부가 조사를 하고 있는, 당연히 비밀리에 해야 되는 조사를 하고 있는 내용을 특정 사건의 특정 재판의 피고인, 이화영은 피고인이에요. 피고인의 변호인한테 흘렸다라는 거죠. 법무부가.
그렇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있는 법무부가. 아, 이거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화영이 거짓말할 리는 없으니까. 이거는 굉장히 부적절한 거고요. 불법입니다. 법무부에서 누군가가 변호인한테 이걸 흘렸다면 이거 법 위반이에요. 이거 비정상적인 것은 물론이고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하죠.
이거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떠한 사안에 대해서 본인들한테 유리한 어떤 것들을 하고 있고 그 사안에 대해 가지고 지금 피의자 쪽에다가 어떤 내용을 하고 있다는 그 내용을 흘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그것을 마치 대단한 것인 양 자기들이 유리한 것들이 무언가들 나올 것이다.
그 왜 그러겠어요?
본인이 법정에서 얘기했잖아요.
왜 그러겠어요? 그 판사 들으라고 한 게 아니죠. 기자들 들으라고 한 거죠.
그렇죠.
법무부에서 곧 진실을 밝힌다. 그 검사들이 잘못한 거고 우리 화영이는, 그러니까 이화영 우리 피고인은 죄가 없고 김성태가 다 이렇게 한 거고 이재명도 죄가 없다. 뭐 이거를 기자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거기 타이핑 치는 기자들이 많으니까. 한심하죠.
그리고 그런 부분이 한두 번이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난번에도 보면 국정원에서 무슨 뭐 얘기를 하면서 국정원에서도 보면 어떠한 사안에 대해서 대북 송금과 관련해 가지고 국정원에서 어떠한 중요 문건이 있었는데 중요 문건 중에 일부가 재판에
누락됐다.
누락됐다고 하면서 국정원에서 발표를 국회에다가 국회 정보위에다가 보고를 한 게 있어요.
네.
근데 그게 또 흘러나왔단 말이에요.
네.
왜 갑자기 그런 것들이 지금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슬슬슬 나오냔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이 계속 언론을 통해서 자꾸 슬슬슬 나와요. 그게 재판에 영향을 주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렇죠. 판사도 당연히 기사를 볼 거고 아까 이제 정권이 바뀌고 왜 이러냐고 하셨는데 김성태 회장이 발언권을 얻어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 이거 세상 바뀌었다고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그거 한번 들어볼 수 없나?
뭐?
김성태 워딩?
그 법정에서 한 거는 녹음이 없죠.
아, 없나?
밖에서 한 것만 제가 녹음을 백불한 것만 녹음을 따서 제 유튜브 채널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laughs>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아. 응.
아무튼 그렇게 정확하게 뭐라고 하셨냐면 해도 해도 너무한다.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 세상이 바뀌었다고, 아무리 세상이 바뀌었다고 이럴 수가 있느냐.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느냐. 연어술 파티 이런 거 전혀 사실 아니다.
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앞에 김광민이 앞에 앉아 있고 김성태 회장이 뒤에 앉아 있었는데 김성태 회장이 김광민 뒤통수에다 대고 진실을 이야기를 했죠.
음. 음. 음.
아니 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정말 세상이 바뀌어서 배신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가장 먼저 돌아서야 될 게 김성태 회장이에요.
음.
기업인이고 지금 재판이 몇 개가 엮여 있고 돈이 얼마가 엮여 있는데 그런데 그 김성태 회장이 그런 거 사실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술 파티도 없었고 회유도 없었고 저 사람 조경식이 저거 내가 심부름 시켰던 사기꾼이고 내가 영치금 넣어준 게 한두 푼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요. 이게 팩트라고 보는 것이 상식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면 김성태 전 회장의 그날 그 재판에서 나와서 백불한 내용이 이런 대충 내용이었군요. 술 반입, 선임 안 된 변호사는
말도 안 된다.
전혀 사실이 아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세상이 아무리 바뀌었다고 해도 이건 너무하다. 그리고 이화영이 평일 면회로 평일 대질 조사가 안 되니까 주말에 쉬고 싶어도 따라 나가서 조사해야 했다. 구치소에서 음식이 안 나와서 왕갈비탕을 시켜주면 구치가면서 먹었다. 맨날 갈비탕 먹으면 질리니까 여러 가지 메뉴를 시켜준 것이다. 연어든 탕수육이든 그게 뭐라고 진술을 내가 바꾸겠느냐.
삭스핀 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을 가지고 재판을 해야지 방송 유튜브에 나가서 내가 조폭이다 어쩌다 어느 조폭이 회사를 15년간 운영하느냐. 이런 억울한 부분 실체적 진실을 좀 살펴봐 달라. 아,
재판부에 재판장님이 실체적 진실을 좀 파헤쳐 주시고 그리고 언론인들한테도 되게 호소를 했습니다.
네.
이런 걸 좀 다 알아보고 기사를 좀 써달라. 저 사람 조경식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취재를 좀 해보고 당신들 판결문 띄워볼 수 있지 않냐. 다 띄워보고 기사를 좀 써달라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또 이제 그 친민주당 성향, 그 친 이재명 성향 기자들이 와갖고 또 쓸데없는 걸 계속 묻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라고 말은, oh my god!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김성태 전 회장이 그 얘기 또 한 것 같은데, 저 조경태라는 사람 내가 용돈도 주고 내가 뭐 심부름 시키고 했던 사람인데 저 사람 저거 어떤 사람인지 좀 제대로 좀 살펴봐라.
심부름 시키고 살아온 삶을 좀 뒤져봐라.
조져봐라. 저 여자 갈취하고 여자 뚫겨 패고 여자 사기치고 했던 사람이고 저기 어느 교도소에 가 있었고 뭐 가 있었고 뭐 했던 사람인데 내가 저 사람 그 사람 말을 믿느냐, 믿느냐 뭐 그런 얘기를 제가 한 걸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 사람의 일대기. 저런 사람을 국회에다 불러다 놓고 말이야. 에? 그걸 떠들게 두고 그걸 듣고 있고 말이 되냐?
뭐 국회의원 사람들이 뭐 그런 사람들 얘기 그런 말도 안 되는 사람 얘기를 듣고 그게 뭐 하는 거냐.
그러니까요. 국민들 앞에서
그리고 나는 지금 뭐 1,100억이 뭐 벌금을 맞았는데 난 지금 뭐 천 몇백만 원도 없는데 지금 뭐 내가 뭘 누구한테 뭘 돈을 주고 뭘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거.
줄 돈이 어딨냐. 난 지금 회사도 못 가고 집도 압류되고 그리고 뭐 세금이 1,100억이 나왔고 사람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무슨 내가 돈을 줬다고 하느냐.
제가 혹시라도 조경태라고 말했으면 그건 바로 앞입니다. 조경태 의원이 아닙니다. 조경식입니다.
조경식, 김성태하고 헷갈려서 이제 조경태라고 하는 거죠.
조경식. 예. 예, 조경태는 아주 훌륭한 의원이십니다.
의원이고 조경식,
조경식 KH그룹 조경식 부회장 호소인입니다.
네, 식당 할 때 식, 누렁이 할 때 렁.
호소인. <laughs> 조경식입니다. 렁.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왜 자꾸 나 웃기는 거예요?
왜요?
왜?
예, 이게 웃음을 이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힘드시잖아요. 요즘 모두가 정치 얘기하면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요.
아, 나 진짜 원형 탈모 와가지고 진짜, 진짜 또 원형 탈모.
사람 어유 시원하네요 우리.
<laughs>
500원짜리 정도 되는.
아, 이거
근데 뒤여서 다행이긴 하네요.
주사를 맞아가지고 지금 3달째 주사를 맞아가지고 많이 났어요.
뭔지 알아요. 예.
많이 나은 건데요.
저도 예전에 여기 구멍이 이만한 게 두 개가 나가지고 방송을 한 두 달 못했어요.
왜 난 거예요?
스트레스. 그때 느꼈죠.
아, 그래요?
아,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된다. 이럴 때일수록 해학과 풍자를 잃지 말자. 웃으면서 제가 너무 가볍게 한다라고 지적하실 분은 안 계시겠지만 예, 웃으면서 버텨야 됩니다.
없어요. 없어요.
그래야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요?